여름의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 Vancouver의 불꽃놀이 행사인 Celebration of Light Festival이 만성적인 예산 기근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수익원 창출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동안 몇몇 대기업 스폰서 위주의 예산 조달 방식에서 탈피, 다수로 이루어지는 미니 스폰서십 방식으로 전환하는 한편 부족분은 특별 관람석 판매로 충당했습니다. 2001년 스폰서의 큰손이었던 벤슨 앤드 해치사의 이탈에 이어 연방정부의 담배 광고 금지 조치로 라이트 페스티벌은 그 후 매년 스폰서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행사의 존립 자체가 바람 앞에 등불 신세를 면치 못해왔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소규모 위주로 스폰서를 다양화하고 특별 관람석 판매와 행사기간 축소로 1,500만 불에 달하는 예산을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 관람석 중에 최고가는 무려 하룻밤 빌리는데 5,000달러가 드는 샬레입니다. 기업이나 단체가 주 고객인 이 방갈로 스타일의 관람석은 전부 4개소로 전망이 뛰어난 베니어 공원 안에 위치하고 있으며 음식 케이터링 서비스가 포함됐습니다. 잉글리시 베이 바로 앞 바닷가를 따라 늘어선 탈의실 위에는 좌석당 150달러짜리 단체 VIP석들이 설치됐습니다. 불꽃놀이를 가장 잘 감상할 수 있는 또 한 곳에는 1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관람 스탠드가 마련돼 장당 55달러짜리 티켓 중 700장은 일반인들에게, 300장은 주요 스폰서들에게 배정했습니다. 라이트 페스티벌의 주최 측은 특별 관람석 판매 총 수익을 하루 3만 달러로 추산했는데 올 시범 운영 결과를 추후 분석해서 내년 행사에 확대 적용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주최 측이 밝힌 예산 지출 내역을 보면 행사 비용의 절반이 치안과 청소 인력에 소요되지만 다행히 시행사로 지정되어 있어 Vancouver시가 부담합니다. 그 다음으로 큰 부분은 전 예산의 30%로 세계적인 불꽃놀이 전문가 초청과 그들의 장비 운송에 사용되고 있습니다.